이 가격에 이런 음질? QCY 삼 종 이어폰 사용 후기, 누구에게 추천할까? 내가 QCY 멜로버즈 프로 플러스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가성비 최고 블루투스 이어폰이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정말 뛰어나고 음질도 고음질 엘디에이씨 코덱 지원해서 기대 이상임. 충전 케이스도 슬림해서 휴대하기 쉽고 배터리 사용 시간도 최대 삼십사 시간이라 장시간 사용 가능하더라고. 특히 착용감이 좋아서 장시간 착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았어. 주변 소리 듣기 기능과 멀티포인트 연결까지 가능해서 일상에서 활용도가 높아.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블루투스 이어폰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QCY 블루투스 이어폰인데 가성비 진짜 대박인 것 같아서 바로 리뷰해봄. 커널형 디자인이라서 귀에 착 붙고 칠 점 오 시간 사용 가능하니 하루종일 걱정 없더라고. 음질도 깔끔하고 통화 품질도 좋아서 친구랑 통화할 때도 끊김없이 잘 들림. 충전 케이스도 작고 가벼워서 주머니에 쏙 들어가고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해서 연결성도 안정적임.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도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블루투스 헤드셋을 찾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QCY H 투 PRO 블루투스 헤드셋인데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대박임. 이 제품은 무선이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착용감도 우수해서 장시간 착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아. 음질도 기대 이상으로 저음과 고음이 꽤 잘 조화돼서 음악 감상할 때 너무 좋더라고. 배터리도 최대 육십 시간이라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고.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